보이나요? 더비 여러분?
달하면 생각나는 거? 하나 둘 셋.
케빈 설렐 때만 케빈인가요?
케빈문 <laughs> 설렐 때만 케빈이니까.
저기 뭐 하나 봐요.
어? 그래요? 그럼 다리 예쁘면 하나 둘 셋. 케빈문. 아, 안 맞춰줘.
다리 보면 하나 둘 셋.
케빈. 아, 하나 둘 셋.
<laughs> 케빈문 설렐 때만 케빈이니까.
설렐 때만 케빈이니까. 라라라라라. 어, 예.
연예인이다 연예인.
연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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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
오, 연예인이다. 어? 어.
찍으시면 안 돼요.
어, 한 번만 같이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저,
저, 저 진짜 너무 팬이었거든요.
찍으시면 안 된대.
저 너무 팬이었어요.
형 찍으시면 안 된대.
아, 저 찍으시면 안 돼요.
너무 괜찮은데요? 어, 사인 한 번만. 어, 진짜.
형 케빈이야, 케빈 케빈.
어, 그 케이팝 스타.
어디 어디 케, 케빈이야, 어디 케빈 케빈 어디?
어,
이럽니다. 인기가 한 번에.
케빈 혹시 오늘 달 보셨어요?
네? 어, 다 봤어요?
달 보셨어요?
진짜 다리 정말. 어.
하나 둘 셋. 케빈문 설렐 때만 케빈이니까 라라라라라.
근데 지금 오늘 다리 진짜 예뻐요. 케빈 일로 와봐. 한번 봐봐. 케빈아, 다리 진짜 예쁘거든? 어. 하나, 둘, 셋. 케빈문
케빈문 설렐 때만 케빈이니까 라라라라라.
공영장소입니다. Augmented nine. 어, 역시 케이팝 스타.
아, 야, 예.
아, 예. 아는 게 있어요. 아.
어, 케빈 말하니까 딱 케빈이 들어오네.
어.
오, 육, 칠, 케빈문
아, 그거 제 거예요.
케빈이니까.
케빈 지금 네가 만든 거 자랑하고 있어. 아, 정말. 케빈 이거 다 케빈이 만든 거죠?
알고 있잖아 얘기.
네.
네 자린 어디?
지금 방송하고 있는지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찬이었습니다. <laughs> 그만하세요! Love from Mongolia.
끼리 끼리.
어, 우리 팬들과 지금 소중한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예의가 아닙니까?
The boy, right, 지금 my time.
네, 또 다른 분이 들어왔어요.
Right up here, 안 비교도 안 돼 보여줄 테니까.
<laughs> 그럼 댓글 몇 가지.
지금 이 자리.
어우, 시끄럽다잉. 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보이즈 케빈이었습니다. 그림은 이따가 트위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이쪽 뉴식이 안 나오네. 일로 오세요. 아, 이거 케빈,
저 이석원 이석원 선배님 책 거의 다 읽어가거든요.
케빈 말투 계속 따라하고 있어. 일로 오세요.
나버지 안녕하세요.
케빈 맨날 놀리면은 나 더보이즈 안 해.
맞아. 저희가 케빈 음악.
약간 약간 케빈이 예를 들어 이렇게 뭘 뭘 갖다 떨어뜨렸어. 아 케빈.
아, 뭐 하는 거야? 제가 제가
저희가 막 그러면 더 하거든요. 막.
어, 케빈.
아 진짜.
나 더보이즈 아니야.
아니야. 나 더보이즈 안 해.
안 해. 이게 맨날 달라요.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 진짜.
그리고 가끔은 아 미안해요. 아 죄송해요.
알았어.
근데 그 중요한 게 있어요.
그만하세요.
미안해요.
아, 맞아. 약간 비브라토 맞아.
그게 있어. Hey no. 어, 어. 이러잖아.
근데 그거 나왔잖아요.
이거를 이거를 저희가 하려고 했거든요. 아무도 케빈 느낌을 낼 수 없어.
어, 어려워.
케빈 느낌이 안 나요.
이게 잘한다니까. 그리고 그 호야 그 맨날 하잖아.
안 나요.
기리기리 호야. 맞아. 이거 좀 잘해. 기리기리 호야.
아니 그거 보고 옛날에 케빈 엄청 혼자 빵 터져가지고.
케빈 운다.
케빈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대단해요. 대단해요.
I don't know how to say that in English. Yeah, we're super excited. He's at it. They don't. They forgot how to speak.
I say Kevin, you say ooh, Kevin, ooh, Kevin.
케빈 문이거든요.